너무 처먹어서 못 나오냐?
대한민국의 주적 대한 북한을 이렇게 한 여적 죄인 문재인을 체포하라. 문재인의 앞잡이 경찰 각성하라.
어이 경비과장!
검찰을 본받아라 이 경찰들아. 이 경찰 수뇌부 경 병신들아.
경비과장!
검찰을 손봐.
경비과장 좀 불러주세요 경비과장. 예?
검찰을 어? 본받아 본받아.
경비과장 좀 불러달라고.
윤석열을 본받아. 경찰청장 이 개새끼야.
경비과장! 어이 경비과장!
경찰 개혁! 경찰 개혁!
경비과장!
윤석열 수호! 내가 윤석열이다. 경찰 개혁! 윤석열 수호! 경찰 개혁!
아 경비과장 좀 불러달라니까.
윤석열 수호!
문대지 나와라.
문대지 병신!
경비과장!
경찰 개혁! 윤석열 수호!
문대지 나와라.
경찰 개혁!
문대지 나와라.
윤석열 수호!
다 같이 기도합시다. 문희상하도 민주당 있다. 아 경비과장 좀 불러달라고.
문희상하도 민주당 입당에 대해 지사요 입당이라며.
경찰 개혁! 윤석열 수호!
문대지 나와라.
경찰 개혁!
문대지 얼굴 좀 보자.
윤석열 수호!
경비과장!
경찰 개혁! 윤석열 수호! 경찰 개혁! 윤석열 수호!
경비과장 어디 가서 경비과장? 자, 경비과장님.
아니 각자 시위였다고 그냥 같이 구호도 안 해버리네. 오메 일일 시 지랄 불러.
경비과장님, 제 위에 종교 행사하는 사람들한테 무릎 담요하고 자리 좀 갖다 주러 왔어요. 좀, 좀 가게 해주세요.
어저께도 오셨잖아요.
어제 왔어요.
자, 여기에 불법을 하고 있는 경찰들한테 경고합니다.
어제 온 거면 안 됩니까? 아니, 경비과장님.
문대지 나와라.
당신들은 지금 현재 형법, 형법상의
갖다 주러 왔는데.
경찰 개혁 윤석열 수호.
종교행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. 종교행사 방해죄로 고발될 소지가 있으니 종교행사 하시러 온 분들은 정당한 종교행사 할 수 있게끔 어, 도로 통로를 개방하고 유, 안전한 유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경찰 개혁 윤석열 수호. 국가를 이렇게 한
아니, 추운 날.
경찰은 지금 현재 형법을 어기고 있습니다.
이적죄인 문재인 문재인 개새끼 하신 경찰은 각성하라.
예?
북한을 이렇게 한 여적죄 이적죄인 문재인 개새끼의 앞잡이 경찰은 각성하라.
아니, 저희 소위 되는 사람들도 이거 좀 갖다 주면 안 돼요? 예?
문대지 나와라.
이 자식들을 공천국회에서 살려고
아니, 그 이거 좀 갖다 주라니까요.
경찰은 각성하라.
이거 좀 갖다 주자고.
나가게.
이거 좀 갖다 주자고.
각성하라.
문대지 나와라.
아니, 과장님. 이거 좀 갖다 이거.
문대지
문희상 아들 공천.
예?
문희상 아들 민주당 공천.
문재인을 이렇게 한 경찰 문재인 개새끼를 이렇게 한 문희상을 체포하라.
이거 좀 갖다 준다고? 아 차는 나와 다치니까 그러지. 국회 해산! 안 밀어! 밀지 마! 국회 해산!
북한을 이렇게 한 이적죄인 문재인을 문재인을
국회 해산!
아니요 아니요.
체포하라.
국회 해산!
돼지 나와라. 북한을 이렇게 한 이적죄인 문재인 개새끼 앞잡이 문재인을
문희상 체포! 문희상 체포! 경비과장님!
북한의
경비과장님!
양반도 내가 누군지 알아. 경찰 경찰 경찰. 예? 민주주의 핵펀치 핵펀치 경찰.
문돼지 나와라 얼굴 좀 보자.
경찰이 민주주의 경찰이나 어? 나라 도와달라. 어? 왜? 왜 막는 거야 종교 행사 종교 행사. 어? 나 문, 문상편. 어?
문돼지 나와라.
아이고 문희상 아들 민주당 공천 받게 해주세요. 공천 받게 해주세요.
문돼지야 같이 나눠 먹자.
아, 이 새끼들 말이야. 아니, 무릎 담요를 또 갖다 달라서 그것도 안, 안, 허락을 안 하네. 어? 씨발놈들 청와대 앞에서 말이야.
그러니까 이거 공산주의가 이렇게 한다니까 이런
밤새도록 그, 저, 뭐야, 단식하는 사람.
아이고 2년 3년 후에 밑에 경찰들 뭐 발두 발두
홍콩하고 뭐가 틀려 홍콩 경찰들하고.
어?
전두환 때도 주민한테 이렇게 하지 않았다. 그게 문재인의 정체야. 문재인 가면 쓴 저 개새끼를 죽여야 돼. 어?
아이고 아이고 세십니다.
문재인 독재 개새끼를 경찰 아저씨들은 다 알죠?
자 여러분 나 이분들하고 들려요. 나는 문희상 편이야 문희상 편 민주당 공천 받게 해달라고 기도한 사람이라니까.
아저씨 나한테 맞아주고 싶어?
아이고 무서워 나, 나 경리해줘 경리 나 이쪽으로 가야 돼. 예?
뭐, 문재인 개새끼 아들을 왜 편들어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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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이쪽으로 나 들려요. 나 이쪽으로 가야 된다니까.
아저씨 나한테 죽고 싶어 정신 차려.
아이고 문희상 아들 민주당 양반들이 진짜 나는 문희상 편이라니까.
문희상 아들이 이름이 뭐? 아 문석균 문석균 아저씨 문석균은 그 새끼는 무조건 낙선이야.
어? 내가 누군 줄 알아?
아니, 이 양반도 경,
아이고 공천.